네, 7월 17일 1시 16분입니다. 그 다른 종목들에 대해서 네, 그 리뷰할 거예요. 네, 오늘 뭐 할 겁니다. 내일 금요일이니까 저도 좀 뭐 오늘 밤새도 상관없습니다. 내일 금요일이니까 좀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그리고 내일 방송 하루 쉬기로 했으니까요. 네, 그 씨젠의 분봉으로 15분봉 상으로 이거를 이제 1, 3, 5 해놓고 요거 이제 A, B, C 해서 이제 다음에 상승이 유지된다라고 제가 이제 좀 전에 어제 영상이었나요? 날짜가 지났으니까. 네, 거기서 말씀을 하셨더니 우리 그 엘리어트 파동, 네, 잘 보시는 분들께서 질문을 댓글로도 주시고 메일로도 주셨어요. 네, 당연히 그렇죠. 네, 왜냐면 이제 뭐 이 3번이 이제 이게 1번. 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은 안 보셔도 괜찮아요. 그렇죠? 네, 어느 정도 이제 엘리어트 파동을 아시고 책도 보시고 그러신 분들한테는 허무맹랑한 얘기로 들릴 수가 있어요. 마치 어거지로 135를 끼워 넣는 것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들은 제가 이제 이 채널에 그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단 이제 아까 그 커뮤니티 상에서는 제가 핵심은 지금 제발 팔지 말라. 네, 이게 핵심이었고, 어떤 그 엘리어트 파동을 설명하기에는 좀 그 미비한 점이 있어서 간단하게 그냥 우리 옛날에 3파가 가장 짧을 수 없다, 그거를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묶음으로 네, 한 번, 두 번, 세 번 상승의 한 세트 이렇게 이제 끝난 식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 이제 똘똘하신 구독자분들 중에 일부가 너 따블맨, 야, 엘리어트 파동은 불변의 법칙이 있어. 이 3파가 가장 짧을 수 없는데 내 눈에는 이제 3파가 가장 짧아 보이거든. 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4파, 소위 말하는 3파 후에 일어나는 조정 4파의 저점은 1번 파동의 고점보다 낮을 수도 없어요. 네, 그래서 이건 당연히 1번, 3번, 5번이라고 이렇게 카운팅을 하면 안 돼요. 그건 이제 매도를 하지 말라는 관점에서 제가 편하게 말씀드린 거고, 그렇죠? 네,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을 다시 한번 볼까요? 간단히. 네, 이런 식의 상승이 이루어지고 이런 식의 하락이 이루어지는데, 네, 엘리어트 파동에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불변의 원칙이 두 개가 있어요. 네, 하나는 이런 식으로 파동이 됐는데 내가 이거를 1, 2, 3, 4, 5 이렇게 카운팅을 하면 이건 잘못 카운팅한 거예요. 왜냐면 이 3번이 가장 짧을 수는 없어요. 뭐 두 번째로 길 수가 있고 가장 길 수는 있어도 이 세 번의 상승 파동 중에서 가장 짧을 수는 없다. 이게 불변의 원칙 하나고요. 이건 완전히 불변이에요. 네. 이 세상의 모든 차트를 분석해도 상승하는 3파 중에서 3개의 파동 중에서 소위 말한 두 번째 상승인 3번 파동이 가장 짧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3파에서 끝나고 조정되는 이 4파의 저점, 여기에 가장 낮은 점이 1번 파동보다 겹치거나 밑으로 내려올 수는 없어요. 네? 네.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뭐야? 잘못 카운팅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수준 높은, 제가 수준이 높지가 않아서, 네, 아무튼 그 처음 시작하시는 것보다는 한 단계 위에 계신 분들의 어떤 그 지적, 네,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씨젠 7월 16일 파동을 다시 카운팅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마이크로적으로 카운팅 하시면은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 파동 자체에 대해서 흥미를 잃어버리시기 때문에 그래요. 네, 제가 이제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개인적으로, 네, 제 주변 애들한테도 파동을 설명하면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빨간 거 3개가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3개가 하락의 한 세트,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맨 처음에 주입을 시키는 게 나중에 이제 좀 더 뭐 어렵다기보다는 많은 양의 정보를 전달할 때 받아들이기가 쉬워지기 때문에, 네, 그간의 제 경험상 그렇게 했는데, 당연히, 네, 15분 봉에 이거를 135로 보면 안 돼요. 첫 번째 이유는, 네, 이 3번 파동이 가장 짧냐 안 짧냐는 뭐 그건 논쟁의 여지가 있겠지만, 핵심은 이 3파가 끝나는 이 4파 이 지점, 네, 11시에 일어난 저가인 17만 1,300원이 이 1번 파동의 고점보다 밑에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건 135가 아니죠. 물론 이게 상승의 한 사이클은 맞죠. 네, 상승의 한 사이클이 맞고 하락에 끝나서 이제 C가 단기 C가 나오고 올라가던, 아니면 그 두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A고 이게 B고 이렇게 C인데, 핵심은 뭡니까? 오늘 어제 나왔던 장대 양봉을 오늘 한 번에 회복했기 때문에 씨젠은 빠지더라도, 네, 회복력이 있다고 봐요. 충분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전치기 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보고, 좀 한 단계 높으신 분들의 어떤 그 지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씨젠의 오늘 그 엘리어트 파동, 네, 카운팅 다시 하겠습니다. 네, 아셨죠? 네. 자, 틱으로 볼게요. 네, 120 틱으로 보겠습니다. 1분 그 1분 봉보다 이게 낮은 건가요? 네, 120 틱. 여기 그 HTS 화면에 보시면 1, 주, 월, 연, 분, 초, 틱이 있어요. 네, 120 틱으로 씨젠의 오늘을 보겠습니다. 자, 이거 요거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씨젠의 오늘 그 틱상, 네, 그 분봉입니다. 그러니까 틱봉이죠, 틱봉. 네. 자, 여기서 이제 어제 C가 나왔어요. 그래서 C가 굉장히 중요해요. C가 깊게 빠져야지 확실한 C라고 봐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제 여기서 겁을 내서 파시는데 어디냐면 여기, 네, 내가 샀는데 여기까지는 어떻게 참았어. A는 참았어. B가 살짝 상승 나니까 희망과 기대감을 가졌어. 네, 근데 쫙 빠지니까 바로 여기서 매도를 하는 거죠. 이게 제일 어리석어요. 쫙 빠지는 순간은 아싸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쭉 빠지면 다음번에 1, 2, 3, 4, 5를 기대할 수 있거든. 네, 그래서 음봉이 길게 나왔을 때는 오히려 참는 게 나아요. 네. 물론 여기 안 들어가는 게 제일 낫죠. 네, 5번 오른쪽에 안 들어가는 게 제일 난데, 네, 제가 좋아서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댓글을 남겨주시는 자체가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네, 제 영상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그러한 댓글들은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따블맨 네가 이거 파동 잘못 센 것 같은데? 그럼 같이 세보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개중에 너 어거지로 너무 맞히는 거야 그러지 이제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네, 제가 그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힘들어 하실까봐 이렇게 마이크로적으로 안 해서 그렇지, 만약에 제 개인적으로 카운팅이 잘 안 되면 제 목소리가 바로 쫄아요. 네. 제가 찝찝한 거를 남한테 이렇게 세게 얘기 못 하잖아요, 원래. 아, 그런 사람들도 있나요? 네. 그럼 그건 사기고. <laughs> 그렇죠? 네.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제 영상을 정말로 그 차티스트들이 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근데 왜 그렇게 얘기하냐고요? 여러분들 그 편하게 그게 편해요. 네, 상승 3개를 그냥 한 세트로 보시는 게 편해서 그래요. 분봉상에 그 15분봉 아까 다시 볼까요? 씨젠의 분봉 15분봉상에 이거를 그냥 하나, 둘, 셋, 상승에 하나, 하락 끝, 다시 새로운 상승 이렇게 설명하는 게 그 엘리어트 처음 파동 이론, 네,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편해서 하는 거고, 이제 좀 더, 네, 자꾸 얘기를 반복하지 말고 빨리빨리 합시다. 네. 자, 120 틱입니다. 자, 보세요. 핵심은 3파의 조정인 4파의 저점이 1파의 고점보다 낮으면 안 돼요. 그렇죠? 네. 길이는 일단 빼겠습니다. 그게 더 확실하기 때문에. 네, 길이를 괜히 여기서 뭐 또 이게 더 높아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핵심은 4파 조정, 4파 조정의 저점이 1번 파동의 고점보다 낮으면 안 돼요. 영상 이걸 다시 하고 올까요? 잠시만요. 이걸 다시 갖고 올게요. 아까 그 그림을. 네. 자, 요 4번의 저점 여기가 여기보다 낮으면 안 된다고. 그럼 1번이 뭐예요? 아까 우리는 어떻게 봤어요? 1, 3, 5 이렇게 봤잖아요. 네, 분봉상으로 1, 3, 5, 15분봉으로. 하지만 자, 보시면 여기가 C예요. 네, 쭉 어제 종가에서부터 오늘 아침에 시가에서 쭉 빠져가지고 여기가 이건데, 자, 이걸 만약에 3이라고 하면, 네, 이걸 만약에 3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이걸 1이고 이게 3이라고 하면 이게 4잖아요. 근데 이 4의 저점이 여기보다 낮아. 네, 그럼 얘는 1이 아닌 거예요. 네, 얘는 1이 아닌 거예요. 자, 보세요. 카운팅 할게요. 자, 1, 2, 3, 4, 5. 이게 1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게 3이에요. 그럼 더블맨 이건 뭐야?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상승을 일어나는 4파. 그래서 씨젠 일봉을 보면 소위 말하는 이게 3이고 W자 모양하고 요렇게 횡보하고 5번 가는 요런 모양이 4파 조정이죠. 그렇죠? 또 휴마시스도 그렇고, 네, 휴마시스도 요렇게 조정을 받죠. 네, W하고 횡보. 이게 전형적인 3파, 4파 조정이에요. 그런데 요런 모양이 2파에서 나오기도 해요. 만약에 요런 모양이 2파에서 나오면 4파에서는 이거랑 똑같은 모양은 나올 수 없어요. 좀 더 심도 있게 들어가면 2파랑 4파를 똑같은 모양으로 조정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모양이 달라야 돼요. 2파와 4파의 모양은. 그러니까 우리는 엘리어트 파동상에서 이렇게 하니까 2파 조정이랑 4파 조정이랑 똑같은 모양 같잖아요. 그런데 이 2파와 4파의 모양은 조정상의 모양이 달라요. 하나가 만약 W 횡보로 나왔으면 하나는 뭐 이렇게 상승하는 걸로 나오던가 이렇게 횡보로 나오던가 모양이 뭐 지그재그로 나오던가 벼락 모양으로 나오던가 아무튼 2파랑 4파의 모양은 다르다. 그렇죠? 그래서 다시 틱으로 돌아가서 씨젠 120 틱으로 돌아가서 자, 1, 2, 3, 4, 5 여기서 요까지가 1이에요. 그리고 5 여기가 3파. 얘가 4파 조정을 어떻게 받았냐면 W 횡보 해서 여기가 5예요. 그러니까 4가 어디예요? 가장 낮은 점? 이게 3이니까 가장 낮은 점은 여기죠? 네, 여기니까 1파보다 높은 거예요. 그래서 1, 2, 3, 4, 5 여기가 1파, 여기가 3파. 네, 3파에서 이런 식으로 조정받는 전형적인 네, 4파 조정을 받고 이게 5예요. 여기 가장 높은 점이 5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조정이 나오는데 위에가 봉우리가 3개 있잖아요. 네, 소위 말하는 삼중천장, 네, 삼중바닥도 있지만 삼중천장도 있어요. 삼중천장은 삼중천장이 나오면 얘가 5라고 확신할 수 있는 근거를 대라고 하면은 양쪽의 모양이 비슷해야 돼요. 자, 삼중천장이면 여기 양쪽에 똑같죠? 여기는 어떻게 내려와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내려오죠? 여기도 하나, 둘, 셋. 그래서 이거는 이 파동의 5번이 확실하다. 네, 삼중천장에 나오면 오른쪽 왼쪽의 모양이 비슷해야 돼요. 높낮이는 다를 수 있지만 그 조정받는 모양이 비슷해야 됩니다. 네, 되셨죠? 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도 반박하거나 뭐 질문 있으시면 질문하세요. 네, 제가 이제 그 씨젠을 15분봉으로 하나, 둘, 셋 카운팅 한 거는 어떤 그 이해의 편의를 돕기 위함이고, 씨젠의 3파는 요게 3이에요. 3이고 조정받는 4파, 5파. 그리고 5파는 5파를 얘가 선언을 했죠. 네, 왜냐면 천장이니까. 5파는 천장이잖아요. 그래서 삼중 천장을 나왔는데 얘가 삼중 천장임에 대한 근거는 양쪽의 모양 조정받는 모양까지도 비슷하다. 그래서 얘가 5파, 네, 얘가 3파. 네. 만약에 이런 모양이 2파에서 나왔으면은 4파는 어떻게 조정을 받겠어요? 일자로 받거나 지그재그로 받거나 뭐 이렇게 우리 그 판때기 모양처럼 막 이렇게 받는 거 있죠? 네, 그런 식으로 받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알아두실 것은 엘리어트 파동에는 두 가지 불변의 원칙이 있는데 하나는 3파가 가장 짧을 수 없다. 그리고 4파의 저점이 1파의 고점보다 낮을 수도 없다. 네. 그리고 2파와 4파는 조정의 모양이 다르다. 그리고 삼중천장에 나왔을 때 양쪽, 네, 양쪽에 4번으로 올라왔을 때 그리고 A로 내려갔을 때의 그 양쪽의 그 모양 자체도 비슷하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이런 그 댓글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네, 말씀을 드릴게요.